이승기 씨 아무래도 정말 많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 작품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어서 전체적인 또 소회를 우리 또 기자님께서 물어봐 주셨습니다.
네. 일단 앞서 우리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 대가족이라는 영화가 참 대한민국 영화계에 오랜만에 나오는 귀한 영화이기에 기자님 질문을 좀 성심성의껏 대답하기에는 좀 제가 사적인 부분이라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. 다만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신 것처럼 뭐 가족은 잘못이 없다라는 오해를 좀 불러일으키신 것 같은데 저는 시종일관 얘기하는 건 제 처가 쪽 일은 처가 쪽 일이고 저는 이제 엄연히 결혼을 한 이후에는 저의 부모님 그리고 제 와이프도 처가 쪽으로부터 모든 뭐 독립을 해서 저희가 독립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상태입니다. 해서 제가 뭐 따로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적절치 않아 보이고요. 예. 다만 저 역시도 뭔가 오해를 불러일으키셨다면 신중하게 좀 행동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 네.